다시 어깨를펴다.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는 사람은 없었다. 하루 종일 적막만이 흘렀고 시계 초침 소리마저 더 크게 들렸다. 체형관리실 한쪽에 놓인 거울 속에는 지친 얼굴에 내가 비쳤다. 언제쯤 손님이 다시 올까? 나는 한숨을 내쉬며 의자에 몸을 기댔다. 그때였다. 낯선 발자국 소리가 복도를 따라 다가왔다. 문이 열리더니 중년의 남자가 조심스레 고개를 내밀었다. 여기 체형 관리해주는 곳 맞나요? 네, 맞습니다. 들어오세요. 남자는 어깨를 구부린 채 천천히 의자에 앉았다. 얼굴에는 피곤이 묻어 있었고 몸은 한눈에도 기울어져 있었다. 허리가 자꾸 아파서요. 오래 서 있기가 힘들어요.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간절했다. 나는 그를 바라보다가 오랜만에 마음이 움직이는 걸 느꼈다. 손을 뻗어 어깨와 허리를 살펴보고 자세를 교정하는 동작을 알려주었다. 몸은 기억합니다. 잘못된 습관도 바른 습관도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시죠. 며칠 동안 그 남자는 약속한 시간마다 꾸준히 찾아왔다. 처음엔 움츠러들던 그의 몸이 점차 펴지기 시작했고 걸음걸이도 부드러워졌다. 마지막 날 그는 내 앞에서 허리를 쭉 펴더니 웃으며 말했다. 선생님, 덕분에 다시 움직이고 싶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순간 내 가슴 깊은 곳이 따뜻해졌다. 무료하고 공허하던 시간 속에서 잊고 있던 초심이 다시 살아난 것이었다. 누군가의 삶을 곧게 세워주는 일이 내가 이 일을 시작한 이유였음을 깨달았다. 그가 떠난 뒤 텅 빈 공간을 바라보며 나는 거울 앞에 섰다. 이제 내 어깨도 더 이상 축 처져 있지 않았다. 작은 사건 하나가 내 삶을 바꿔놓았듯 나 역시 누군가의 삶을 계속 곧게 세워줄 수 있다는 믿음이 내 안에 뿌리내리고 있었다.